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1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1경기 낭트 vs AS 모나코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낭트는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터진 어블라인의 골로 릴과 비겼다. 후반기 첫 경기부터 상위권 팀을 만나며 고전이 예상됐는데 승점을 추가했기에 이제 강등권 탈출을 노린다. 그러나 릴에 이어 모나코를 상대하는 힘든 일정이다. 모나코가 슈퍼컵에서 파리 생제르맹에 패하긴 했지만 좋은 경기를 했기에 부담스러울 수 있다. 홈의 이점을 이용해 토마스와 어블라인을 앞세운 역습으로 승부를 볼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모나코는 지난 주말 슈퍼컵 결승에서 파리에 패하며 준우승에 그쳤다. 전후반 90분을 잘 버티며 경기가 연장으로 가는 상황으로 보였는데 종료 직전 인저리 타임에 덤벨레에게 결승골을 허용하고 말았다. 살리수와 틸로 켈러, 반데르송 등의 안정적인 수비 조직력에도 패했기에 이제 리그에서 2위 탈환을 노릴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AS 모나코 승. 모나코의 승리를 본다. 릴 상대로 승점을 따내고 홈에서 나설 낭트가 쉽사리 물러설 경기가 아니다. 어블라 인과 토마스 등이 부상을 안고 있는 시몬의 공백을 메울 수도 있다. 그러나 자카리아와 마가사가 중원에 나서 경기 주도권을 쥘 것이고 벤세기르와 아클리오체가 역습을 주도할 모나코를 90분 내내 막아내긴 어렵다. 모나코가 원정에서 승점 3점을 가져갈 것이다. 이 경기 시타르트 vs 고어헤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시타르트는 휴식기 전 좋은 결과를 냈었다. 홈에서 강점이 있는 팀이긴 하지만 원정 성적 부진으로 상위권과 격차가 컸었는데 리그 선두권 팀인 위트를 원정에서 완파했다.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나선 다크루즈 외에도 다라우스와 미추 등 교체 자원들의 골이 터지며 강팀을 제압했다. 시즌 전잔 유 경쟁을 할 정도의 전력으로 평가받았는데 이제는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을 노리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고어헤드 역시 전반기 성적이 좋았다. 에레디비지의 빅사와 트벤테, 위트 등이 위에 있긴 하지만 나머지 리그 팀들은 모두 밑에 두었다. 최전방 스트라이커인 에드바르센은 8골을 터트리며 팀의 공격 축구를 이끌었고 안트만과 제이콥 브렘도 공격 포인트 8개 이상을 기록하며 에이스를 잘 보좌했으다.
단 3연승 중인 홈과 달리 원정에서는 다소 승점 추가에 고전한 것이 사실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접전을 본다. 시타르트의 홈 경기력이 좋은 건 사실이다. 로레인츠와 바스티안 등 공수 밸런스가 안정적인 중앙 조합이 있고 할릴 로비치가 공격 전개를 책임질 수 있다. 그러나 수비적으로 나설 고어헤드 상대로 승점 3점을 가져가긴 어려워 보인다. 리안 사나와 린토스트가 중원의 라인을 내리며 수비에 치중할 것이고 크라머가 상대 주포인 다크루즈를 집요하게 마크할 고어헤드가 승점 1점을 챙길 것이다. 3경기 도르트문트 vs 레버쿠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도르트문트는 휴식기 전 마지막 경기에서 볼프스부르크에 승리했다. 측면 수비수와 중앙 미드필더로 동시에 뛸 수 있는 그로스의 퇴장이 있긴 했지만 바이어와 브란트, 도니엘 말렌 등 이성 공격수로 나선 선수들이 모두 골을 터뜨렸다. 전반기에 부상자가 워낙 많았기에 기대 이하의 순위인 6위에 그쳤지만 카림 아데예미를 비롯한 부상자가 돌아오며 후반기 반격을 노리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레버쿠젠은 휴식기 이전 연승에 성공하며 2위로 치고 올라왔다. 뮌헨이 달아나는 분데스리가지만 승점 4점 차까지 추격하며 1위 탈환을 노리고 있다. 보니페이스가 부상으로 전반기 마지막 몇 경기를 결장했지만 패트릭 쉬크가 프라이부르크전 포트트릭을 비롯해 9골을 터뜨리며 공백을 메웠고 에이스인 비르츠는 전반기 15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레버쿠젠 승 레버쿠젠의 승리를 본다. 도르트문트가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긴 하지만 수비 상황에서 큰 역할을 하는 파스칼 그로스의 공백은 매우 크다. 안토니 백스리의 한 축을 책임질 것으로 보이는데 비르츠와 테리어, 쉬크가 공격을 주도하는 레버쿠젠의 역습에 고전할 수 있다. 그라니트 자카와 안드리히가 중원에서 상대의 침투를 막아내며 경기를 운영할 레버쿠젠이 전반기 막판의 상승세를 이어가며 승점 3점을 더할 것이다. 4경기 라치오 vs 코모 1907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라치오는 지난 라운드 로마 더비에서 로마에 패했다. 라이벌 팀 상대로 승점 3점 추가를 노리고 나선 경기였는데 경기를 패한 것뿐 아니라 팀의 핵심 공격수인 카스테야노스가 퇴장당하며 이번 홈 경기에 빠지는 악재까지 생겼다. 그래도 상대가 하위권 팀인 코모라는 점은 다행이다. 블라의 디아와 이삭센, 페드로가 카스테야노스의 공백을 메울 것이고 귀행두지가 중원의 라인을 올리며 공격에 집중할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코모는 최근 3경기에서 2승을 따내며 강등권을 벗어났다. 로마전 승리에 이어 레체를 완파했다. 그러나 승점 관리를 어느 정도 하는 홈과 달리 시즌 내내 원정 성적은 부진하다. 때문에 강팀을 상대하는 이번 원정에서는 확실하게 라인을 내린 텐백으로 실점을 피하고 승점 1점을 노리는 운영을 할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라치오 승 라치오의 승리를 본다. 코모는 최근 쿠르토네가 역습 상황에서 기회를 골로 잘 만들고 있다. 그러나 캠프와 모레노 등이 나서는 수비는 안정감이 떨어진다. 귀행두지와 델레바시루의 중원 장악을 통해 공격 포제션을 늘릴 것이고 자카그니와 디아, 이삭센 등이 문전 침투로 기회를 노릴 라치오가 승리할 것이다. 5경기 라요 바예카노 vs 셀타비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라요는 휴식기 전 4경기에서 무패를 기록하며 하위권과 격차를 벌렸다. 또 최근 있었던 코파델레 2 32강 원정에서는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라싱페로를 잡고 16강에 진출했다. 벤치에서 힘을 보태던 프루토스가 멀티골을 터뜨렸고 에스피노가 측면에서 위력적인 움직임으로 활약했다. 그리고 무패를 이어나가길 원하는 리그 경기에서는 가르시아와 팔라존, 은테카의 스리톱을 가동하며 공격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셀타 역시 코파델레이 32강에서 세군다의 강호인 라싱 산탄데르를 잡고 16강에 진출했다. 선제골과 추가골을 내주며 끌려간 경기였는데 인저리 타임에 곤살레스가 결승골을 터뜨리며 활약했다. 베테랑 공격수인 아스파스를 비롯해 벨트란과 스타르펠트 등 핵심 자원들이 모두 나선 경기였는데 휴식기 동안 몸을 잘 만든 모습으로 좋은 경기력을 보였고 민게사의 측면 존재감도 확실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접전을 본다. 셀타 비고는 두 팀을 통틀어 가장 위력적인 공격수인 아스파스를 비롯해 이글레시아스와 듀란 등이 역습 상황에서 상대 수비에 부담을 줄 수 있다. 그러나 르젠과 아리단, 라티우 등이 안정적인 수비 라인을 가동할 라요 상대로 쉽게 기회를 만들지 못할 것이다. 두 팀이 90분 내내 접전을 가져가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6경기 애스턴빌라 vs 웨스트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빌라는 뉴캐슬 원정 패배 이후 나선 리그 두 경기에서 승점 4점을 따내며 다시 상위권 추격을 시작했다. 지난 라운드에서는 하위권 팀인 레스터의 동점골을 허용하며 위기를 맞았지만 윙어인 베일리의 결승골로 승리했다. 타이론 밍스와 콘사, 매튜 캐시 등이 나선 수비진이 남은 시간을 잘 버텼고 베테랑 볼란치인 바클리의 중원 존재감도 확실했다. 최전방에서 좋은 피지컬을 앞세워 상대 수비와 싸워주는 와킨스도 있기에 홈에서 웨스트햄 상대로 승리를 노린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웨스트햄은 최근 분위기가 좋지 않다. 지난 라운드 리그 원정에서는 맨시티의 선제 3골을 허용하 는등 끌려다니며 완패했고 강등권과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 독일 국대 공격수인 퓔크루그가 부상에서 돌아와 안토니오의 공백을 메워주고 있지만 쿠두스와 서머빌 등 이성 공격수들의 골이 터지지 않는 데다 기대했던 수비 라인이 상대에게 쉽게 공간을 내줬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애스턴빌라 승 빌라의 승리를 본다. 웨스트햄은 리그에서 승점 추가가 필요하기에 이 경기보다는 주말에 준비된 풀럼전에 전력을 다할 것으로 보인다. 수책과 알바레즈 등을 아끼며 솔레어와 귀도 로드리게스 등이 중원에 나설 것으로 보이는데 바클리와 오나나 등이 나설 빌라 상대로 고전이 예상된다. 와킨스의 안정적인 마무리도 있기 빌라가 승리하고 4라운드로 진출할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